안녕하세요. 조타로 연애상담소 조타로입니다. 우리 스박이랑 다시 왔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스박이 오늘 너무 예쁘게 하고 온 거예요.
영국 소년 같은 느낌 있잖아. 영국 소년이 아니라 영국 소년에서 청년으로 가는 와중에 이제 기찻길 근처에서 일하고 있는 노동자 소년.
감사합니다.
음.
효율적인 일을 위해 바지에 흘러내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오만과 편견에 엑스트라로 지나갈 것 같아요.
야.
그만해 이제.
<laughs> 아, 맞아. 의외로 클럽 같은 데 잘 안 가요.
나 서울 와서 한 번도 간 적 없어요. 제 노는 걸 감당을 못하는 것 같아요.
네가 감당을 못하는 게 아니라 클럽이 너를 감당을 못한다고?
스무 살 때 클럽을 처음 가서 과 동기들도 무용과니까 얼마나 흥이 넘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웃통을 벗은 거죠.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춤을 췄어요. 디제이분이 양주를 주셨어요, 저한테.
긍정적이네.
어.
아, 다행이다. 깜짝 놀랐어. 나 지금 소름 끼쳤어.
근데 이거 옷 벗으면 큰일 나죠.
그 혼자 놀라고 애쓰는 느낌이, 아유 귀엽다. 아유, 먹고 짜져. <laughs> 스박이랑 나랑 클럽 같이 간 적이 있었어, 한번.
재밌었어.
약간 탱고 리듬의 클럽 음악이 나왔는데 그거에 맞춰서 탱고를 댄스 스포츠 하더라고. <laughs> 해서 이상하게 쓴 거 우리가 아! 막 이럴 수 있는데 잘했어. 학교 수업에서 배웠다 댄스 스포츠 이러더니 막 이러면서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이 장소에서 이런 춤을 이랬는데 너무 잘해.
미쳤나봐.
그래서 우리 다 따라했잖아. 막 오호호호 꿀렁꿀렁 이러면서 막. <laughs> 자, 우리 연애 타로를 보려고 하는데, 야, 이제 날씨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종잡을 수가 없어요. 구월이 시작되면은 새로운 시작이잖아요. 뭐 새로운 시작하는 게 있나요?
많죠.
오, 뭐?
일 같은 거나 뭐
어, 계약했겠구나, 학생들은. 구월이면 사실 좀 후반기 느낌이 강하잖아요.
이 차전 시작이죠.
맞아. 이 차전 시작이 느낌이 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제 연애도 후반기에 들어서서 새로운 시작을 하거나 어떤 느낌으로 다시 발전할 건지.
아, 드디어 연애 타로네.
연애하니?
아니 항상 물어보시더라고. 연애 타로 안 하냐고. 아,
자, 우리 연애 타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한 개를 뽑아서 우리 연애를 볼게요. 자, 몇 번 할래요?
이 번이요.
자, 우리 미남보조원 한번 일 번 열어주세요. 은둔자 카드는 근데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뽑았을 때 어떻게 뭐다! 이렇게 말하기가 애매한 카드긴 한데 어떤 사람들은 간달프래요. 근데 우리가 간달프 이미지가 어떤가요? 약간 현명하고 뭔가 다 해줄 것 같은 느낌? 지혜로운 상대를 의미하기도 하고 내가 기댈 수 있는 상대를 의미하기도 하는데, 이게 나쁘거나 좋거나라고 함부로 말하기가 그런 게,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약간 젊은 친구들은 고리타분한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내가 엄마 아빠를 만날 거면 집에 갔지 왜 연애를 하겠어, 이런 사람들도 있으니까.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약간 현명한 사람 같은 느낌이 나죠. 그래서 약간 platonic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platonic한 사랑을 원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platonic이라도 하고 싶다 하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이 카드가 나쁜 건 아닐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맞는 사람들도 있어요. platonic하다는 게 꼭 육체적인 스킨십이 있다 없다 이런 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사실 원래 의미는 성을 초월한 사랑 같은 느낌을 준다는 거죠. 뭔가 내가 연애를 하는 거라고 말은 했는데 이 사람은 나를 되게 좋은 동생으로서 아껴주는 듯한 느낌을 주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엄마나 아빠를 만나는 것 같은 느낌인 거죠. 심지어 그런 라디오 사연도 있어요. 자기는 왜 날 만나? 이러니까 엄마 같아서, 구궁 이렇게 충격받았다라는 라디오 사연이 있었어요. 그때는 뭔 소린가 하고 잘 이해를 못했는데 이제 나이가 들고서 성인이 되고 나니까 아, 엄마 같은 느낌을 원치 않겠구나 싶은 거죠. 왜냐면 나한테서 안정감을 찾는 거지 나에게서 사랑을 찾는 게 아닌 건 아닐까. 물론 아니 사랑을 하면서 안정적인 관계를 가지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그건 또 다른 의미로 느껴지는 사람들도 있으니까요. 연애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잖아요. 슈팅스타 같은 느낌, 상큼상큼하기보다는 조금 무던하고 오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의 연애도 있으니까. 오래 사귄 것도 아닌데 사귀자고 했는데 그냥 무던해. 그럼 뭔가 나한테 관심이 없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관심이 없나라고 생각하기엔 나한테 잘해주고 같이 있으면 편하게 하는 게 느껴지고, 그러니까 애매하다는 거죠.
음.
이 사람이 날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남들처럼 상큼하게 좋아해 주진 않는군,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연애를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 연애를 막 시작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조금 조바심이 날 만한 일일 수도 있어요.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걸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나쁘게 생각하지 않고 사랑을 키워가야지 라는 생각으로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잠깐, 두 번째 은피디요.
저요.
쉬어라. 하지 마라 라기보다는 너무 지지부진 매달려온 역사가 있었으므로 마음 편히 있어라. 그냥 생각 없이 있어라.
어, 비.
아니, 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생각 없이 있으면 주변에서 알아서 오겠지. 에휴, 뭐 발전시킬 생각 하지 말아야지 이러고 있으면은 뭐 언젠가 만남이 확고해지거나 아니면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나타나거나, 뭐 이걸 뽑으신 분들은 그렇겠죠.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마음에 조바심을 가지지 말고 어떤 의도를 가지지 말고 계획하지 말고 그냥 몸에 힘을 빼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가만히 있으라고.
자, 세 번째. 소피디, 소피디, 소피디.
또 여왕이요? 여왕이죠. 전생에 여왕이셨나봐요.
<laughs> 이게 소피디가 여왕이 자꾸 나와서 컵 여왕 카드인데요. 감정이 가득한 지혜로운 여왕 같은 느낌이에요. 만나는 분들은 내가 상대방을 혹은 그 상대가 나를 잘 돌보아 준다 라는 의미예요.
음.
잘 받아준다. 근데 가끔은 받아져지는 입장에서는 애 취급하는 게 짜증날 수도 있겠죠.
음.
근데 그런 관계를 이어나가는 것도 능력인 것 같아요. 너무 자존심 세우지 않고. 자, 근데 소피디 같이 만나지 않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런 거예요. 나 남자가 애로 보여. 소피디가 아까 무슨 얘기냐면, 소피디가 어떤 사람 좋아해? 아까 박재범 얘기를 해가지고, 아, 그래 박재범 좋아해요?
재범스.
했는데, 그럼 박재범 안 같으면 안 되는 거야.
멋있죠, 박재범.
어, 너 재범이처럼 운동하지 않고 몸 안 좋아? 꺼져. 어, 몸에 문신 하나 없지? 꺼져. 그런 느낌인 거지. 아, 근데 맞아. 요즘 남자들도 빨리 가꾸고 해야 돼. 저! <gasps> 저도 가꾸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카드는 아니에요. 감성이 풍부하고 지혜가 풍부하다는 건 되게 좋은 거잖아요. 나랑 소통도 하고 공감도 하면서 뭔가 사람 사는 듯한 느낌을 주면서도 지혜가 있다는 거니까. 다만 내가 상대를 혹은 그 상대방이 나를 애 취급하는 것처럼 느낀다면 필요하다면 바꿀 필요도 있겠지만 내 인식, <laughs> 내 인식을 바꿀 필요도 있겠지.
오, 이거 근데 좀 시기적으로 적절하다. 이제 우리 새로운 학기도 시작하고 새로운 구월 하반기 시작이잖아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사람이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베어야지. 된장찌개. 그러니까 결단을 내릴 때가 되었다. 너 이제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어. 어쩔 수밖에 없어! 가 아니라 결단을 내릴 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단에 운이 따를 거예요 라는 거예요. 아 진짜 당신 때문에 고백했다가 차였잖아 <laughs> 이럴 수 있는데 현명한 기운이 함께 한다는 거예요. 지혜로운 선택을 하길 바랍니다. 결단을 내리세요. 다만 그 결단이 모든 걸 끝낼 결단이야 이렇다기보다는 이렇게 해볼까? 라는 작은 결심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날 거라는 거죠.
좋은 카드네요.
음, 아, 난 좀 부러워.
이걸 뽑았었어요.
오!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떤 느낌이에요?
기괴한데? 기괴해요.
봐봐. 어, 그럼 이렇게 봐.
이것도 기괴해요.
아, 뭐야?
뭔가 이상한 손이 뭘 주잖아.
아, 쓸데없이 감정이입이 안 돼.
<laughs>
아니, 판타지 이런 거 못 보니 너? 왜 뭘로 보이니? 요괴로 보이니?
선택하라는 것 같은.
응, 근데 이게 선택하라기보다는 선택을 하고 싶어요, 얘는. 앞에 이렇게 있어. 아, 근데 어느 것도 끌리지 않는 거야. 혹은 너무 끌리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이게, 이게 자기 아니야. 진짜 옆에 있는데 보이지가 않아. 한 걸음 뒤에 내가 있었는데 그대. 인연인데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짝사랑을 하는데 정말 좋은 사람인데 그 짝사랑이 드러나지 않는 경우도 있잖아. 고백 받아본 적 있니?
음.
뭐야, 왜 갑자기 표정이 <laughs> 좋아져?
<laughs>
아, 되게 재수없다.
왜? 아니, 살면서 한 번쯤은 다 받아보잖아요.
아, 그래서 난 없어.
<laughs> 아, 알았어.
그 사람이랑 무슨 관계였는데 원래?
후배들이었어요.
오빠 저 좋아해요 이렇게 말했어 진짜?
그렇게 좀 적극적인 애도 있었고, 그냥.
아니 그럼 진짜 오빠 좋아해요 이렇게 고백, 고백을 했어?
응.
너무 신기해. 사람이 고백을 받을 수가 있구나. 나의 세계에는 없는 일이야.
진짜, 진짜 고마웠어요. 저도.
음, 아, 고마웠어?
아, 고맙죠. 왜냐면 용기가 엄청나잖아요. 전 제가 먼저 부탁을 해볼게요.
<laughs> 나는 내 후배들이 다 나를 너무 편하게 생각해.
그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남성성이 거세된 사람이야. 나한테 이렇게 무해한 느낌이 좋군요 하면서.
무해한 느낌이 좋군요.
어, 그래서, 음, 어. 근데 나도 사실 그게 편한 것 같긴 해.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서 나온 거면 나쁘진 않아요. 근데 무슨 말이냐면은 새로운 존재가 나타날 수 있다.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라면 지금 사람보다 다른 사람에게 매력이 느껴지는 경우가 올 거래요. 물론 이건 자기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새롭게 갈아타는 걸 원하는 사람들이 있을 테고, 어떤 사람들은 안정감을 원하기 때문에 헉, 어떡하지? 내가 잘 안 될 수도 있잖아. 이 사람을 놓치면 안 될 것 같아 하는 불안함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도 봤어요. 자기의 가치관 나름인 것 같아요. 그래, 이 정도면 됐어. 나 이 사람하고 이제 말고 새 사람에게 가겠어. 그럼 그게 나쁜 일은 아니잖아요. 뭐 많은 사람들이 환승이별이다 라고 하는데 저는 사실 그런 생각해요. 환승이별에 대해서 내가 감히 나쁘게 말할 수 있는가? 우리가 헤어짐을 느끼는 게 마치 그래프처럼 애정이 이렇게 항상 꾸준히 있다가 갑자기 확 없어짐, 이러지는 않잖아요. 사람 마음이 계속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하는 시기에 헤어짐을 결정하게 되는 거잖아요. 서운하면은 그게 계속 지속되다가 생각을 많이 하다가 이별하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물론 나쁜 경우에 환승 이별 같은 것도 있겠죠. 다만 내가 그걸 선택한 거에 대한 책임을 져야겠죠. 새로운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 육십억을 언제 다 만나겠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새 매력을 느낄 테지만 지금 있는 사람에게 더 매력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도 자기의 방법 중에 하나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았는데 어땠어요?
연애 타로 되게 오랜만에 봤는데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편히 살래요.
편히 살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컨셉 타로와 주간 타로로 다시 만나보도록 할 거예요. 이제 너무 갑자기 더워지고 일교차가 커지니까 가을 감기 조심할 수 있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 또 새롭게 만나요. 안녕!
음.